여러분 요새 정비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공감을 좀 하실 건데, 현대차도 부품이 없어서 차를 운행을 못하는 경우들 꽤 많아요. 너무 오래된 차도 아니에요. 이천십 년도 후반에 나왔던 차들도 부품이 없어서 못 고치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택시가 판매됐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단점만 생각하시지만 내구성이 그 검증된 powertrain이라는 거고, 부품 수급 굉장히 원활할 거고, 그 다음 이 차는 엄청나게 넓어요.
음.
지금 이 차 앞뒤 전장이 사 미터 구십구예요. 신형 그랜저는 오 미터를 결국에는 넘겼어요. 근데 실내는 체감상 저는 이 차가 더 넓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음. 가까이 좀 와보세요. 잠깐만 들어보실래요? 이거는 가스차가 가진 장점인데, 특히나 진동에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은 엘피지 차 타보시면은 진짜 차가 진동이 크게 없다라고 많이 느끼실 거거든요. 대신에 출력이 약하니까 연비가 좀 많이 부족한 거예요. 하지만 연료비 때문에 세이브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시면은 확실히 가솔린 타는 것보다는 엘피지 타는 연료비가 훨씬 저렴합니다. 특히나 고속 구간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삼 점 영 가스가 이 점 사 하이브리드랑 별 차이가 없을 거라고 저는 자신해요. 가격이 더 비싼 하이브리드를 저는 살 필요가 있겠냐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, 근데 이 차는 연식이 좀 지났고 지금 시점에서 중고차 가격 동일한 모델, 가스 모델 같은 경우에 저렴한 거는 천만 원 중반부터 상태가 정말 좋은 것들은 이천만 원 초반에 위치하고 있거든요. 사실 그 정도면은 아반떼 신차보다 저렴한 가격인데.
아, 그 가격에 국민평형 아파트를 얻는 거면은 여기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?
견적 엔카 비교 견적 엔카 비교 견적 엔카.